안녕하세요. 이유구강악안면외과 김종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술 중에 사용하는 고정용 스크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사실 이 스크류는 수술할 때 무조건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의외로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환자분들이 있어서 이 고정용 스크류가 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부위에 그 고정용 금속핀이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데, 제가 오늘 이제 설명드릴 이 스크류는 그게 아니라 악간 고정을 위한 고정용 스크류거든요. 그래서 악간 고정은 뭐냐면 위턱하고 아래턱을 움직이지 못하게 고정하는, 그건 이제 악간 고정이라고 하는데, 그때 사용하는 스크류를 말해요. 그래서 일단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수술하고 나서 잇몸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바깥에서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수술 직후에는 이제 입술도 좀 부어 있고 입술의 움직임도 좀 제한되고, 이제 1, 2주 정도 지나면 이제 통증도 없어지고 입안의 붓기도 이제 빠지면서 갑자기 내가 몰랐던 입안의 스크류가 탁 나타나게 되는 거죠. 위턱이랑 아래턱을 수술하는 중간에, 수술하는 과정에서 고정을 하게 되는데, 그때 쓰는 장치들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과거에는 이제 아치바라는 걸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위턱 위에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부분에, 그다음에 아래 치아랑 잇몸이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치아하고 이 아치바라는 거를 철사로 이렇게 묶게 되죠. 그래서 치아 하나하나당 철사 하나가 들어가면서 치아랑 아치바를 이렇게 꽁꽁 묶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잇몸이나 이런 데 손상도 되게 크고, 그다음에 저거를 끼고 빼고 하는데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굉장히 복잡하고 불편한 장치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번에 사용하게 된 게 써지컬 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요거는 아직까지도 좀 쓰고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교정을 할 때는 이렇게 치아에 붙어 있는 교정 장치, 그리고 교정 장치와 교정 장치를 쭉 연결하는 요 교정형 철사, 이렇게 요거를 가지고 이제 일반적으로 교정을 하는데, 수술을 할 때는 악간 고정을 위해서 이렇게 서지컬 훅이라는 고리를 달게 돼요. 보시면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쫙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닫는 것도 마찬가지로 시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히 복잡한 작업이 됩니다. 그리고 또 수술 후에는 이걸 또 다시 다 떼버려야 돼요. 다시 떼고 원래 수술 전에 교정한 모습 그대로 다시 와이어를 변경시켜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제 이런 장치들을 이용해서 양악수술을 했었고요. 현재는 이렇게 보시면 치아에서 아래쪽에 잇몸이 끝나는 부분 정도에 이렇게 스크류를 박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고정형 이제 스크류는 교정을 할 때도 요즘엔 사용하고요. 수술을 할 때도 사용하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 스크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립하는 것도 간단하고 또 제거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고, 그 다음에 힘도 치아를 지지하지 않고 오직 뼈에서만 힘을 얻기 때문에 치아에도 전혀 영향이 없는 굉장히 유용한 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정용 스크류의 제일 큰 목적은 수술 시에 사용하는 거예요. 수술한 중에. 그러니까 수술한 중에 제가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수술이 끝나고 나서 교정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간혹 이제 수술 직후에 우리가 악간 고정을 하지는 않지만 뭐 초반에 근육의 힘이 좀 너무 약하거나 본인이 이제 무는 자리를 잘 못 찾을 때 고무줄을 걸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수술할 때만 원래 필요한 건데 수술이 끝나도 약간 남겨두는 이유가 수술하고 나서 이게 또 사용할 일이 생기면 그때 또 마취를 하고 또 스크류를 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환자분들이 불편하니까 수술 중에 사용했던 걸 사실 그냥 그대로 남겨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 후에 필요가 없으면 제거를 하게 돼요. 교정을 하지 않는 분들은 수술하고 한 달 정도 됐을 때 이걸 제거하고요. 교정을 하는 분들은 교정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필요 없는 부분들을 순차적으로 제거를 하는데, 제거하는 걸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거 제거를 할 때 마취를 안 해요. 마취를 안 하는 이유는 마취 주사를 맞아보신 분들이 알겠지만 주사 맞는 것 자체도 좀 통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최대한 통증이 없게 잘 마취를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것도 주사니까 그 통증보다도 요거를 이제 마취 없이 빼는 게 사실 덜 아프거든요. 단지 이제 마취를 하지 않고 이거를 뺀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걱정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스크류는 물론 제거를 하고 나서 약간의 상처가 남기는 하는데 뭐 바로 지혈되고 그 다음에 더 이상의 출혈도 없고 그 부분이 염증이 생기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이 부분이 상처가 이제 낫는 한 1, 2주 정도까지만 뭐 의도적으로 자극을 일부러 주지만 않으면 뭐 특별한 주의 없이 자연스럽게 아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스크류가 심겨져 있던 부분에 사실 아주 작은 구멍이 생기는데 거기에 이제 본인의 뼈로 다시 차고 그 위에 본인의 잇몸으로 다시 잘 아물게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악간 고정을 위한 스크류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수술하면서 이제 항상 사용하고 수술 뒤에는 항상 남아있는 스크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영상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또 댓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